예, 그게 만약에 다시 터진다고 그러면 그 계획 자체가 무의미하지 않나.
네. 여러분, 이제 통영아지매라는 식당에 가볼 건데, 여기가 사실 평소에 손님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 일하면서 이제 자주 갔었는데 손님들하고, 그러니까 7시에 가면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6시에 땡 하고 가서 먼저 자리 잡고 손님들 막 기다리고 했었거든요. 그 정도로 이제 사람이 많았었어요. 지금 최근에는 상황이 어떤지 들어가서 사장님하고 한번 얘기 한번 해보시죠. 뭐. 요 앞에 보이는 식당이고요. 이 통영아지매가 장어구이가 맛있어요. 장어구이가 맛있어서 이 장어구이에 소주 한 잔 촥 하면 끝내줍니다.
네, 뭐 중국 온 지 한 15년 됐고, 저는 원래 한국에서 이제 호텔 생활하다가 상해 와서 또 뭐 이렇게 식당 쪽으로만 계속 제가 오픈하고,
네. 아, 네. 아, 통영아지매 이 가게 하신 지는 얼마나 됐나요?
이 가게는 이제 4년 넘었습니다.
4년? 아, 벌써 4년 됐나요?
네. 네, 벌써 4년 됐습니다.
저 여기 오픈해서 제가 막 왔던 게 생각이 나는데 그게 4년 됐네요.
네, 벌써 4년 됐습니다.
근데 지난주 어차피 청명절이었잖아요.
네, 네, 네.
휴일. 사람이 굉장히 많던데 홍췐루 쪽에 이제 뭐 가게 다 나아진 거 아닌가 모르겠네.
네.
실제 매출도 괜찮아.
나아졌는데 이제 옛날, 솔직히 저희 같은 경우는 옛날보다 매출이 그 전까지는 되지 않고요.
네. 아,
이제 일단 기본 한국 사람들이 옛날보다 좀 많이 없습니다.
많이 줄었네요.
예, 많이 줄었고 또 못 들어오신 분도 계시고.
평소에는 여기 중국 그 손님하고 한국 손님 비율로 얘기하면 몇 대 몇 정도 되셨어요?
예. 우리 주말 같은 경우는 한 8대2 중국 손님이 더 많고, 예.
8대 2로요? 아,
근데 이제 평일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 사람들이 한 6대 4?
네. 아, 한국 사람이 더 많고.
뭐 이렇게 저희 집은 좀 그런 편이고, 예.
아, 오, 특이하네요.
다른 뭐 고깃집 같은 경우는 아마 중국 분들이 더 많으실 겁니다.
근데 그럼 아까 뭐 매출도 뭐 얘기는 해주셨는데, 뭐 예를 들어서 작년에 뭐 평균 매출을, 월 매출을 한 100 정도 봤을 때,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어느 정도나 되는지.
네, 네, 네. 작년 1월부터 3월, 작년 비교해서 올해 1월부터 3월까지가 2월은 아예 이제 영업을 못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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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1월도 1월 23일까지만 영업했나?
그쵸. 그때부터 춘절이었고.
예, 춘절이었고 뭐 이래서 했는데, 비교를 해보니 전체적으로 한 비율이 한 60%, 예, 3월이 작년보다 그냥 반토막 정도 났으니까.
네. 60% 반토막 정도고. 아, 그 약간 뭐 상가에 따라서는 건물주들이 임대료 부분에서 약간 지원을 해주는 데도 있고 뭐 안 해주는 데도 있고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 여기 같은 경우 그래도 어느 정도 지원을 받으셨어요?
네네네네. 그렇죠. 네. 예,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한 달 임대료 감면에 두 달을 이제 무료 관리비를 면제를 받았어요.
아, 관리비.
예, 관리비.
아, 관리, 네.
그러니까 징팅텐디 같은 경우는 관리비가 다른 데보다 비쌉니다.
네. 아, 그래?
그래서 여기는 평당 한 45원 정도.
아, 아,
그래서 한 달에 제 매장 같은 경우는 크기가 좀 작으니까 관리비만 한 달에 7,500, 600원.
네. 그래도 관리비가 꽤 나가네요.
예.
그래도 뭐 그 정도라도 이렇게 지원을 해준 게, 예,
아유, 그럼요. 사실 뭐 그 부분에 대해서 안 해준다고 그래도 우리가 할 말은 없거든요.
할 말은 없잖아요. 예.
그러면 현실적으로 임대료 부분을 우리가 받는다고 하면 너무 좋은 일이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이제 여기가 더 활성화되는 방안들이 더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그래도 느낌상으로는 진짜 하루하루 다른 것 같아요. 저도 계속 돌아다니니까 사람들이 늘어나는 게 확실히 보여서 다시 한번 이렇게 퍼지지만 않으면 괜찮지 않을까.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지금 뭐 이 상황에서 더 이상 퍼진다 그러면 정말 좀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고, 이제 각자들이 마스크를 뭐 이제 지금 안 하는 사람도 있긴 있겠지만 또 해줄 때는 해줘야 되고, 우리가 좀 더 지금일수록 더 관리를 하고 세심하게 각자들이 위생 관리를 철저히 해야만 될 것 같습니다.
네. 힘드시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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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더라고요. 네. 네. 그렇지.
네, 맞습니다.
조심해야지. 서로 서로 조심하고. 이제 느끼시는 어려운 점들 중에서 이제 개인이 해결하기는 한계가 있다.
네.
좀 이런 거는 기관이라든지 단체라든지 이런 데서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예를 들면 이제 지금 현재 이제 정부 차원에서 우리가 바랄 수 있는 게 막상 이렇게 해주셔서 저렇게 해주셔서 할 수 있는 게 생각보다 많지는 않습니다.
네. 아,
이제 제일 뭐 하면 예를 들어서 임대료 부분이라든지, 예, 이런 부분에 이번에 할 때도 사실 정부가 이런 임대료 부분을 이제 무릎 쪽이나 이런 쪽하고 협상을 해줄 수는 없는 부분이고, 여기가 Korean 타운이잖아요.
그렇겠지. 네, 네. 그렇죠.
여기가 활성화될 수 있게끔 이제 정부에서 뭐 지원을 해준다거나, 무슨 뭐 예를 들면 무슨 지정된 이제 지금 같은 경우 뭐 한식분 회비도 있고, 또 그다음에 한국상회도 있고, 뭐 이런 것들에 우리가 뭐 한식 이 동네 살리고 한식을 위해서 살리겠다, 아니면 한국 사람을 위해서 하겠다라는 건 뭐 페스티벌 같은 거 있으면, 예, 활동들이 있으면 이런 것들을 지원해 줄 수 있는 이런 방안들, 그런 게 제일 이제 사실은 뭐 필요한 부분이 아닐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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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동들이, 장기적으로 보고 좀 어쨌든 이 타운을 살리려는 그런 노력들이 필요하겠네요.
네, 그렇죠.
하긴 그런 것들은 뭐 어차피 개인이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전체가 뭐 단체로 움직여야 될 거니까.
네, 그렇죠.
지금 그리고 이 상황이 지금은 안정화되고 있지만 혹시나 이게 다시 한번 또 약간 심각해져서 그런 상황이 혹시 다시 발생한다면 사장님 같은 경우는 아 그래도 한 몇 달은 더 버티겠다 이런 대충의 감이 있으신지.
네. 사실 이제 버티지 않는다고 해도 다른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혹시나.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언제 끝날 거라는 이제 막연한 기대, 예상만 할 수 있을 뿐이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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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자금적으로라든지 이런 것들을 미리 계획을 세워가지고 준비를 하고 이제 우리가 버틴다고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아, 예, 예. 그렇지.
예, 그게 만약에 다시 터진다고 그러면 그 계획 자체가 무의미하지 않나.
예.
저번에도 한번 우리가 그랬을 때 이런저런 계획들을 세웠는데 사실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아, 예. 아,
그냥 단지 그냥 개인 위생이라든지 여기를 어떻게 하면 활성화시킬 수 있는 이런 고민들만 하고 있었지, 막상 다시 터진다고 그러면 다들 멘붕 상태?
아, 그렇겠네요.
예.
지금은 그거를 생각하기가 사실 힘들겠네요.
그렇죠. 다시 그렇게 된다고 하는 건 상상도 못할 일이고, 그렇게 된다고 하면 이제 뭐 어떤 계획을 세워야 될지도 사실은 좀 막연하죠.
대처를. 그렇겠네.
예, 결국은 버티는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버티는 수밖에 없는데.
예. 뭐 중국 정부에서 잘 막고 있으니까 이제 사실 뭐 그런 부분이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지. 마지막으로 뭐 한마디 하고 싶으신 얘기가 또 있으시면.
뭐 이번에 이제 사실 한인타운 상가 비대위를 구성해서 좀 이제 나름대로 하면서 느낀 점은, 이번 계기를 통해서 한국 사람들이 좀 그나마 좀 인식을 하고 있고 되게 많이 좀 뭉쳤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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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제 앞으로 이런 일을 통해서 우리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지금 이제 젊은 사람들이 주축이 돼서 한인타운 상가 번영회 같은 이런 것들을 저희가 또 하나 뭐 나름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또 한국상회 비대위 하신 분들이 또 다른 또 쪽도 진행을 하고 계시다고 들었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좀 더 한국 사람들이 그 서로가 상생할 수 있는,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이런 일들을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유, 아닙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통영아지매 사장님 만나고 이제 내려가는 길이고요. 여기 그거 있었는데 상가가 빠졌네요. 드러그스토어 있잖아요. 이름 까먹었다. 그게 있었는데 지금 상가 나갔네요. 언제 나갔는지 모르겠어. 여러분, 이게 상황이 심각합니다. 조금 나아졌다고는 해도 정말 심각한 것 같고요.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 정말 아까 방금 그 통영아지매 사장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좀 다들 합심해서 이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 고민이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지금까지는 어떻게든 버티신 것 같아요. 어차피 짧으면 뭐 한 달, 길면 한 두세 달 정도 되는 기간이잖아요. 어떻게든 버티셨는데 앞으로 이런 일이 또 발생을 한다 하면 정말 힘들어 보이는 느낌이었고요. 이 상황이, 이 전쟁이 아직 끝난 건 아니잖아요. 저희 모두 다 조금씩 더 조심했으면 좋겠고, 저도 최근에 이제 친구들하고 술자리도 많이 갖고 하면서 좀 아무래도 술을 먹다 보면 사람이 좀 느슨해지잖아요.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뭐 한 사람 걸린다고 한 사람으로 끝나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특히 이런 한인타운, 이 상가 쪽에서 확진자가 발생을 하면 전체 식당에 다 영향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서로서로 조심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뭐 끝까지 마스크 착용 잊지 마시고 손 씻고 손 소독하는 것도 다들 중요하게 끝까지 생각하시고요. 저는 집으로 가겠습니다. 다음에 또 어디든 찾아가는 경피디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희미해지는 우리 사이의 사랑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어. 바래져가는 날 향한 너의 눈빛.